자, 이번에는 제가 참 궁금한 게 있어요. 여기 지금 머리 샴푸를 해서 머리 샴푸하고 팩을 해서 관리까지 했어요. 얘 브러셔 갖고도 했고. 그런데 얘가 궁금해요. 얘는 왜 이게 있는 건지. 주사 바늘 같아서 무서워요.
네.
이게 뭐예요?
네, 저희가 샴푸부터 해서 전 제품이 다 들어있는 게 바로 요게 핵심입니다.
네.
요게 바로 성장인자라는 건데요.
아, 네네.
저희 피 속에 있는 예, 피를 빼서 원심분리를 하면 노란 액상이 있는데요.
예.
그거를 이에다 놓으면 잇몸 치료가 되고요.
잇몸 치료도요?
네네. 그게 바로 성장인자. 내 몸속에 있는 피 성분이에요.
와,
예, 그게 요겁니다. 이걸 그대로 복제한 게 바로 요 제품입니다.
이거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거 맞아요?
네, 저희 나라 거고요. Made in Korea. 그리고 예, 공장은 저희 오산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그러면 이거를 우리 전문가만 쓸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 전문가가 저희가 이제 샵에서 원장님들이 병원에서 썼던 제품인데요.
병원에서도 쓰고? 아, 근데
이거를 이제 주사제로 해갖고 저희가 병원에서 이렇게 원형 탈모 또는 탈모신 분들 이렇게 썼던 제품을 저희가 이제 뷰티샵으로 저희가 이제 예, 오픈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와 또 여기 BGF, 그 다음에 그로잉 앰플, 요 세 가지를 저희가 요게 세 가지가 핵심인데요.
네.
요 세 가지를 해서 저희가 샵에서 케어를 할 때 이제 용기에 담아서 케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홈 케어로 고객님들한테 이거를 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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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진짜 궁금했었거든요, 저가.
네, 요게 0.25mm라고
여기 약간 무슨 바늘 같은 게 있어요, 이 안에?
네, 바늘입니다, 이게.
예, 근데 이거 상처 안 나요?
상처가 좀 나죠.
아프지 않아요?
아, 적당하게 참을 만큼 됩니다.
괜찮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네.
마사지 정도만 되는 거네요, 그러면. 네. 근데 이거 얼굴에다 하는 것도 봤어요, 제가.
예, 얼굴에다 하기도 하고요. 또 눈썹에다 하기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M자에다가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아, 그걸 요걸 발라요?
네, 요 성분을 저희가 이제, 네.
세 개를 섞어서 요 주사 바늘에다 넣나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요거는 이제 저희가 기획을 한 건데요. 이렇게 세 가지를 여기다 담아서 이거를 5개를 만들어 드려요.
네. 예.
이걸 다섯, 네, 그러면은 고객님이 집에 가셔서 5개를 일주일 안에 다 바르는데요.
5개를요?
하루에 5번을 바르셔야 돼요. 그때 이걸 더 바르셔도 돼요.
아, 더 바르면 안 되고? <laughs>
<laughs> 그 대신 많은 양보다 자주 바르시는 게 좋고요. 요거를 바르실 때 이 MTS를 같이 동시에 여기다가 이렇게 막 롤러를 하시거나 여기가 없으시면 여기에 가르마를 타서 롤러를 하시거나 만약에 눈썹이 없다 그러면 눈썹을 롤러를 하신 다음에 네, 털이란 털은 다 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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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어머, 저는 꼭 해야 되겠네요. 나요.
속눈썹도 나요.
아, 그래요?
네.
개그맨 김한국 씨 아시죠?
아, 네, 네.
3주 만에 무성하게 털이 나서요. 커팅을 하고 있어요.
어머,
그래서 저한테 CF를 그냥 찍어주겠다 제안까지 했어요.
아, 그래요?
너무너무 기쁘다고.
어머야. 그러면은 나는 이게 괜히 이걸 딱 보는 순간, 주사기를 보는 순간에 이건 전문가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집에서 홈케어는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되나요?
네, 홈 케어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또 홈 케어 키트가 있는데요.
예.
오늘은 제가 준비를 못했네요. 다음에 꼭 준비를 할게요.
네.
홈 케어용이 있어서 그거를 집에서 한 달 동안 제조해갖고 본인이 이렇게 제조를 해요.
네. 네.
여기다가 이것도 섞고 이것도 섞고 그렇게 섞은 다음에 여기다가 병에다가 5개를 만들어요.
네. 예.
5개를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제 요거를 냉장고 4개는 냉장 보관하고 하나 갖고 다니면서 호주머니 네, 그러면서 이렇게 바르고 또 이렇게 롤러하고 또 이게 여기 또 바르고 롤러하고 또 이 정수리가 없는 분은 또 여기 롤러하고 또 바르고 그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일주일에 5개를 다 쓰는 홈 케어용이 나옵니다.
갖고 다니면서 아무 때나. 쉽네요. 아하. 와. 와. 그러면 지금, 그러면 머리가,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은 가발부터 시작해서 두피, 탈모. 그러면 이게 요거 하나 갖고도 다 해결되는 건데 이쪽에는 또 뭡니까요? 여기 뭐가 또 모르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스케일링 솔루션과 스케일링 크림이에요. 이게 스케일링 솔루션, 스케일링 크림인데 요거는 이제 샵에서 케어용으로 네, 샵에 네네.
아, 이건 샵에서 프랜차이즈 내시는 분들한테.
그래서 이제 원장님들이 수익이 날 수 있도록 한 번 케어하는데 25만 원을 받아요.
아, 아,
그래갖고 요거를 스케일링 솔루션으로 해서 이제 케어를 받고 스팀기를 이렇게 10분간 쐰 다음에 다 케어를 한 다음에 저희가 이 제품으로 이제 저희는 이제 전문가용, 이거는 홈 케어용이고요.
어머야.
전문가용 MTS가 있어요. 그걸 이렇게 막 바늘로 뚫어갖고 이거를 여기다 넣어줘요. 한 병을, 이거 두 병을 다 써요.
아, 어머야.
이거를 다 이렇게 넣어서 이거를 한 번 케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홈 케어용을 5가지를 만들어서 고객님한테 쥐어줘요. 그러면은 드리면은 일주일 동안 다 바르고 옵니다. 그래서 여기 스케일링 솔루션과 이렇게 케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케어가 다 끝나고 나면 토닉 앰플을 저희가 이렇게 머리에다가 뿌려줘요.
네. 네. 예.
그거는 네, 뿌리는데 얼굴에, 그러니까 머리에 열이 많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죠.
뿌리는 거예요? 스프레이처럼?
탈모인들은.
그쵸?
그래서 열을 내려주고 진정시켜주고 그 다음에 또 머리 나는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또 가득 담아져 있고요.
아하.
그 다음에 이제 저같이 머리가 기신 분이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에센스, 머리에다가 에센스를 이렇게 저희 에센스가 보면은 한 방울만 이렇게 짜서 제형이 끈적거리거나 이게 무겁지가 않아요.
아.
그래서 저희 머리에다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아, 아, 그냥?
자외선 차단이 되고요. 여기 에센스에도 성장인자가 들어있어요.
오, 오, 그래요?
네, 그래서 머리가 많이 손상되신 분들이 회복이 많이 되세요.
아, 아, 그러면 저 샴푸하고 팩하고 이것까지 하시고 요것만 해도 상관없겠네요, 요것만.
네. 그렇죠. 여성분들은 여기 에센스까지 해서 마무리를 해서 끝냅니다.
아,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50분 케어를 하고요. 25만 원 수익이 납니다.
와, 그러면 이거 지금 가발도 프랜차이즈 하고 싶고 두피 케어, 탈모 이거 프랜차이즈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백옥생으로 연락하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와, 백옥생은 44년 역사를 가지고 있고 전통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 K-뷰티로 나갈 수 있는 데는 백옥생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백옥생에 연락 주시면 돼요.
그래서 모두 프랜차이즈 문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백옥생으로. 전 이 제품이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인터뷰를 해보니까 너무 좋고요. 이런 거는 어떻게, 이거 물건 살 때 이게 나가나요? 아니면 이거는 샵으로 가는 건가요?
네. 요거는 브러셔인데요.
네.
샵에 이제 원장님들이 DP를 해놓으시고 저희가 보면은 샴푸부터 해서 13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아,
네, 13가지 중에 여기 빨간색은 아까 말씀드렸던 탈모 완화 기능성을 식약청에서 인증받았다는 표기입니다.
네. 네.
이거는. 그리고 이렇게 넘겨보시면은 의사분들이 많이 아실 텐데요.
아하.
그로스 팩터라는 IGF-1, B, FGF, PDGF, 또 HGF, VEGF, KGF 요게 있는 성장인자의 모든 피 속에 있는 성분을 저희가 이 전 제품에 다 넣었다는 거.
네.
그 다음에 저희가 특허 성분을 두 가지를 여기다가 또 첨가를 했어요.
아.
카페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그게 머리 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그래서 지금 두피 케어하는 데가 너무 많다는 거 아시죠?
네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도대체 우리는 뭔가 백옥생이 뭔가가 다르기 때문에 김금숙 원장님인가? 어떻게 되려나? <laughs> 뭐라 그러셨어? 어? 대표님, 아, 김금숙 대표님을 왜 여기다가 우리 백옥생으로 모셨는지 제가 아주 궁금했거든요. 성장인자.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영어만 잔뜩 여기 써 있는 것 같아갖고 이게 도대체 외국에서 들어온 건가 했더니 우리나라 순수하게.
순수 우리말입니다. 머리칼.
아, 그 영어로 써 있어갖고 저는 이게 아닌 줄 알았어요. 이게 아마 K-뷰티로 글로벌하게 나가기 위해서 영어로 딱 너무 좋으네요.
네네, 맞습니다.
그죠? 네, 제가 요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진짜 쓰고 있는 분들의 인터뷰도 한번 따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